그 이번 주에 선생님은 혹시 어, 어떤 주사 시술을 가장 많이 하셨나요?
진짜 두 가지를 많이 했는데 하나는 핑유 주사,
어떤 거? 핑유? 그거
핑유?
네, 핑크 유두 주사.
뭐예요?
아!
<laughs>
아, 사실 저는 핑크색이거든요.
음, 음.
그래서
남자.
아니, 남물. <laughs> 내가 왜, 내가, 내가 왜 네 유두 색깔까지 알아야 돼?
어, 저, 저 아니, 아니, 그, 아니, 아니, 왜, 아니, 왜 그러냐면, 왜 그러냐면, 실질적으로 남성분들 중에서도, 왜냐면 같이 사우나를 가거나 했을
네.
아, 정말.
때 조금 놀래하거나 나름 부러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
어. 핑크색, 핑크색을
남자분들도.
핑크를.
맞아, 맞아.
보고 남자
어!
이게 왜 그러냐면
핑크를.
있어!
이게 속설처럼 이렇게 짙은 경우에 이렇게 사람들이 보는 약간 좀 음흉하게 보는 게 있기 때문에
어, 있어. 근데 약간 거의 색깔이 핑크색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색깔이 아니라 좀 거무튀튀하게 되면 그거를 되려 조금 생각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
아, 전 그런 속설은 몰랐는데 그냥 예뻐 보이고 싶어서 하시는 건 줄 알았.
네.
아, 근데 그 핑유 주사가 뭔가요? 그 성분이 뭐예요?
그 성분은 이제
네.
영업 비밀.
어,
<laughs>
음, 레시피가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그렇다면, 자, 이거를 정, 한 번에 그렇게 맞으면 그게 돌아와요?
아.
아니면 어떻게?
한 번에 되진 않고요. 이게 그게 착색 정도에 따라서 다른데 보통 삼에서 오 회 정도 하면은 그 저희가 이제 그 칼라를 이렇게 이제 세분화해 놨거든요.
어.
그래서 한 두 단계 정도는.
유두유륜의 칼라.
야.
어머나, 세상에 칼라가
네.
막 그 치아 미백처럼
웬일이야.
아, 그럼요.
어!
어? 기계 해가지고 이 하얘지는 것처럼 와, 세상에 유두 색깔까지도 핑크색으로 만든다고?
그러네, 그러네. <gasps> 어머나. 그러면 이거는 저기 혹시 이제 뭐 예를 들면 이제 뭐 그 모유수유 하는 거랑 전혀 상관이 없는 부분이에요?
어머, 이거 진짜 깜놀이다. 네.
이게 보통 호르몬 변화나 이런 것 때문에 그, 아, 착색되는 거를 되돌리는 거죠.
네.
그 보통
네.
네네네.
그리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다 끝나신 분들이 오기 때문에
대부분 많이 오시죠.
오기니까.
아, 그러면 모유 수유가 이미 다 끝나고 나이가 이제 그런 앞으로 그냥 자녀 계획이 없으신 분들이 예.
네. 아니면 이렇게 자, 그 가족 계획 훨씬 전에 계신 분들, 이제 유전적으로 이렇게
네.
어.
좀 검으신 분들은 그 전에 오시는 거죠.
어.
젊은, 젊으신 분들도 많으세요.
그러니까 그래, 그럴 것
그 주로 네.
네.
같아서.
네.
그 핑크, 핑유 주사를 마시러, 맞으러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나요?
어, 제법 있으십니다.
어.
아, 야, 이거 대단하다. 와, 진짜 몰랐던 사실 알았어요. 저 이 실장 진짜 요즘에 업데이트가 안 돼가지고 너무 안 됐어요.
너무 안 했어. 너무 안.